네, 안녕하세요. 이영수입니다. 자, 에이치엘비가 공매도 때문에 하락을 한다. 질문을 계속 주셨는데 제가 답변을 드리지 않는 이유가, 공매도에 대해서 제가 질, 어, 질문을 많이 받았고 이전에 거기에 대해서 답변은 이미 예, 드렸습니다. 어, 공매도, 그러니까 제가 어떤 종목을 분석을 할 때 제 영상을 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추천이라든지 분석에 있어서, 그리고 상승과 하락에 대한 방향성에 있어서 제가 단 한 번이라도 공매도 때문에 올라간다 내려간다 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나요? 물론 제 분석이 뭐 다 맞는 건 아니지만 제가 분석할 때는 공매도, 그리고 매매할 때는 공매도라는 것을 전 보질 않습니다. 실계좌를 가지고 매매를 할 때에도, 그러니까 저는 제 자신이 매매할 때에도 공매도 표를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습니다. 어, 이런 얘기를 니린방에서 많이 한다. 그러니까 추천을 받았는데 에이치엘비 추천 많이 나갔겠죠. 예, 많이 나갔는데 공매도 때문에 하락한다. 이거는 핑계죠. 그러니까 나는 실력이 없다라고 얘기할 수는 없고, 예, 자존심 상하니까 어, 분석할 내용이 없으니까 공매도한테 떠넘기는 거죠. 공매도 때문에 주가 하락을 하는 거지, 내가 이 뭐 에이치엘비를 뭐 십만 원 후반, 이십만 원에 추천한 것은 어, 잘한 거지만 공매도가 들어와서 그런 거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밖에 안 된다. 전 핑계라고밖에 보여지진 않습니다. 공매도가 없으면 상승할까요? 라는 질문에 알 수 없습니다. 왜? 공매도가 많아도 상승하기 때문에 알 수 없고요. 어, 추매를 할까요는 이미 제가 답변 드렸지만 에이치엘비에 있어서는 매수의 의견은 제가 단 한 번도 드린 적이 없는데, 어, 내년쯤에 한번 뭐 자리가 어떻게 이어졌을지가 올라갔어도, 어, 내년에 한번 보는 게 어떨까, 저는 그렇게 말씀을 예, 드려보고 싶습니다. 질문의 답변은 이미 제가 다 드렸습니다. 공매도와는 주가 상승에는 의미가 없다. 어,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미리 제가 말씀을 드리면, 예, 뭐, 이거, 이 말씀하지 마세요. 숏커버. 어, 제 영상에 이러한 단어를 쓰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 숏커버, 아, 숏커버라고 했네요. 예, 타자, <laughs> 예, 타자부터 이제 연습해야 되겠는데. 예, 커버. 이 숏커버, 숏커버링, 이러한 저한테 얘기하지 마십시오. 이것도, 어, 다 핑계입니다. 어, 이게 사실이던 아니던 상관없이 이것 때문에 밀려서 바닥에서, 바닥권에서, 어, 이 공매도 하는 것은, 예, 숏커버링 하고 있는 거다. 뭐 숏커버 때문에 한다. 예, 그것도 다 그냥, 어, 이, 좀 핑계예요. 저는 그렇게 좀 말씀을 드려보겠고요. 그래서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제 영상을 아예 보시기 전에, 예, 그냥 나가주시면, 예, 될 것 같습니다. 자, 한번 말씀을 드려보면, 자, 제가 이제, 어, 이거는 이따가 같이 볼게요. 자, 제가 미리 다, 어, 그 사람들의 그 심리라든지 뻔한 내용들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저와 의견이 똑같을 수는 없어요. 모든 사람들이. 근데 저는 제 의견이 이렇다라고 말씀드리지만 이것이 백 퍼센트고 제 의견에 따라 주십시오. 저는 그런 생각조차도, 어, 하지 않습니다. 의견 다를 수 있지만 그 너무 흔한 내용들에 대한, 어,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제가 얘기하는 거에 있어서 예, 좀 반격하고 싶은 내용이 단순히 얘기하는 게 이제 숏커버링이다, 이제 그런 건데, 제가 여태까지 뭐 신라젠뿐만이 아니라 여러 가지 제약주 급락했을 때에, 어, 공매도를 말씀을 드린 적은 단 한 번도 없는데, 거기에 대해서 이제 숏커버 이 그런 내용들을 많이 얘기를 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미리 말씀을 드리는 건데, 그거는 다 그냥, 어, 누구나 얘기할 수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그건 분석이라고 얘기할 수는 없습니다. 제가 이 에이치엘비에 있어서, 어, 재료를 가지고서는 무조건 간다 할 때, 어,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기술적 분석이 의미가 없다. 그리고 제가 주가 하락할 때 기술적 분석을 얘기 안 할 수가 없을 것이다. 기술적 분석이란 필요 없다라고 얘기한 사람들이 분명히 주가 하락할 때 기술적 분석을 하겠다라고 분명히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음, 그 내용. 자, 예를 들면 이거죠. 공매도가 이렇게 많은 공매도가 들어오기 때문에 빠진다. 이건 기술적 분석이 아니고 그냥 주, 주식의 이론이라고 보면 되나요? 다 기술적인 분석이죠. 이 공매도가 예, 들어오는 거에 있어서 밀리면 이것도 기술적 분석 아닙니까? 기술적 분석 의미가 아무 의미가 없다는 사람들이 지금 핑계댈 게 여기에서 분석 자체가 잘못되고 그 다음에 고점에서 추천했기 때문에 얘기할 수 있는 게 이거다. 공매도 때문에 밀린다. 자, 숏커버에 대해서 말씀드리, 말씀하지 말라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이 이거예요. 공매도가 가장 많았을 때가 여기에요. 여기. 그런데 여기에서 또 숏커버 얘기하시겠지만, 자, 여기에서는 공매도가 이렇게 들어올 때는 어, 왜 여기 이런 데서는 아, 공매도 없애야 된다. 어, 뭐 법적 그런 부분, 어, 좀 개-, 개정해야 되지 않냐. 이런 내용이 전혀 없었어요. 근데 갑자기 공매도가 오히려 줄고 있는 이런 상황에서 왜 갑자기 왜 그런 내용들을 얘기해야 하는지는 잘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 리딩, 어, 하시는 분한테 물어보세요. 지금 보면, 어, 여기 공매도가 이렇게 이전부터 있었고 이 직전에도 엄청난 공매도가 많이 있었는데, 어, 왜 주가 하락을 여기에서만 왜, 어, 공매도를 얘기를 하느냐. 그렇게 따지면 왜 여기에서는 이렇게 주가 올라가기 직전에 이런 저점에서는 추천을 왜 못했을까? 왜 이렇게 올라갔을 때 공매도가 많아서 추천을 못했다?
근데 올라가니까 공매도가 줄어드니까 여기서 추천했다. 그렇게 답변을 하나요? 질문하시면 돼요. 그분한테. 왜 이 자리에서 추천을 했느냐. 여기에서 오십만 원, 뭐 기본 삼십에서 오십만 원 간다라고 하는, 예, 그 위치에서 추천을 받았으면 여기에서 왜 공매도 추천할 당시에 왜 공매도를 얘기 안 하고 지금 빠졌을 때 왜 공매도 핑계를 대느냐, 이렇게 한번 물어보시면, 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공매도가 많지 않아요. 지금 이게 왜 많다라고 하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어, 저는 좀 이해가 안 됩니다. 보면 공매도가 가장 많았을 때, 자, 여기 아닙니까? 팔, 구월. 자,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숏커버 얘기하지는 마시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자, 팔, 구월 달에 보면 엄청난 비중이에요. 공매도 비중이. 이게 보이시지 않습니까? 자, 이때 지금 바닥이에요. 이때는 자, 공매도가 많으니까 못 들어갑니다. 이렇게 왜 저는 여기에서 그냥 단순하게, 이거는 또 제 얘기가 맞다 틀리다 그런 내용, 단순한 내용이 아니라 기술적 분석으로 봤을 때 가장 좋은 자리잖아요. 이 자리가. 여기 공매도가 가장 많았을 때 이끌어주는, 예, 이 부분. 그러니까 저는, 어, 바로 결론을 말씀드려 본다면 공매도는 의미가 없어요. 예를 들면 뭐 삼성, 그러니까 이 공매도에 있어서, 어, 손실이 크고 만약에 공매도 때문에 그렇다 그러면 뭐 공매도를 없애자 그렇게 따진다 그러면 삼성전자에서 예, 그런 얘기가 나왔어야 되는 게 아닌가. 삼성전자 같은 예, 그러한 엄청난 기업에서, 세계적인 기업에서도 공매도에 대해서는 어떻게 할 수 있었던 부분이, 어, 없지 않았나. 만약 공매도에 대한 제도를 바꾼다, 뭐 개인도 할 수 있고 누구나 할 수 있게, 아니면 아무도 못하게, 아니면 아무나 하게, 이렇게 한다 그러면, 어, 삼성전자 쪽에서 먼저 예, 좀 힘을 좀 실어줬으면 되지 않았나. 대기업들이 엄청난 큰 기업들도 뭐 어떻게 해결할 수 없었던. 그리고 이 진 회장도 제가 그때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공매도에 대해서 어, 그때 주주간담회에서 뭐라고 말씀드렸다라고 제가 얘기했죠. 공매도는 자기도 알아봤지만 뭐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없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진 회장 입에서도 직접. 그거는 정당합니다. 삼성전자는, 어, 이 공매도에 있어서 좀 정상적이지 못한 부분 매매에 있어서도 그렇게 어떻게 해결할 수가 없, 없었습니다. 근데 에이치엘비가 지금 보면 공매도 때문에 밀린 거다. 이 공매도가, 어, 좀 있기 때문에 저는 이게 좀 이해가 너무 안 되더라고요. 지금 공매도 비중을 보세요. 비중을.
여기 이때, 이때 모습도 보시고, 그리고 왜 저는 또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 지금 에이치엘비를 매매하시는 분들이 공매도에 대한 기본적인 내용과 이 차트에 대한 기본적인 내용을 얘기를 안 하시는 게 생각을 한 번 정도 하셔야 돼요. 지금 보면 이게 어, 만 프로, 몇백 프로를 더 간다 하더라도 일단 쉬어가는 구간이 있어야 돼요. 지금 여기에서 보세요. 바닥에서 지금 여기까지 거의 천 프로 올랐지 않습니까? 한 구백 프로. 이렇게 오른 것은 생각은 전혀 안 하시고, 공매도가 여기에서, 공매도가 여기 공매도만 보이시나요? 이 공매도는 안 보이시나요? 여기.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이건 정말 말이 안 되는 거고, 어, 일단 공매도랑은 상관이 없다라는 것을 그냥 제가, 어, 설명드리는 거에 있어서, 어, 좀 그냥 참고만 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공매도가 줄어들고 없어진다 그러면, 어, 추매해도 되겠느냐? 그렇게 따진다고 하면 가장 없었을 때 요런데, 자 보세요. 이런데 여기에서 매수를 하면은 급락입니다. 그죠? 차라리 공매도가 상당히 많았을 때에 여기 보시면 여기에 있다가 또 이 얘기 하실 거예요. 분명히. 자, 여기에 대한, 자, 여기 지금 여기 여기 보시면, 어, 여기를 매수하면은 하락하는 거 아니, 차라리 여기보단 여기가 낫지 않나요? 저는 그렇게 좀, 예, 생각을 좀 하고 싶은데, 그러니까 지난 차트이기 때문에, 어, 지금 이렇게 올라와 있, 있기 때문에, 자, 여기보다는 여기가 낫다. 제가 또 이렇게 얘기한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렇게 따지면 지난 차트인 지금에서는 여기보다, 아, 여기보다 이게 나은 건가요? 그러니까 이게, 어, 그러니까 기술적인 부분에 있어서 분석이, 그러니까 누구나 할 수 있는, 예, 그런 분석이니까 조금만, 어, 주가에 대해서 움직임과 그런 부분을 안다고 하면 이 여기에 대한 부분이 상당히 긍정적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것은 단 하나도 없습니다. 지금 오직, 음, 재료 때문에 지금 그런 거 아닙니까? 제가 이제 와서 좀 말씀을 드리지만 지금 보면 그러니까 중장기로 또 얘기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자, 이거 봐라. 내년이나 내후년에는 오십만 원, 이백만 원 갈 것이다. 그 예, 그러니까 가고 나면 또 저를 또 비관하시겠죠. 근데 제가 뭐라고 말씀드리죠? 가더라도 예, 여기에서 잡는 것보다 예, 좀 밑에서 잡으면 더 좋고, 그다음 시간적인 여유, 여기에서 이렇게 백 퍼센트 갈 거, 여기에서 잡으면 뭐 삼백 퍼센트 가는, 이게 그런 게 기술적 분석이죠. 근데 그 기술적 분석이 안 되니까 그냥 재료를 가지고 자, 무조건 그냥 홀딩해서 이렇게 수익 나면 되는 거 아니냐. 자, 제가 뭐라고 항상 말씀드리니까 어떤 종목이든 십 년, 이십 년이 지나면 수익이 나는 구조가 있어요.
회사가 없어지지 않는다 하면, 그렇게 따지면은 어, 십 년, 이십 년, 뭐 몇 년 이후에 예, 올라가는 종목도 상당히 많습니다. 이 에이치엘비뿐만이 아니라 그런 종목이 많아요. 그렇게 따지면 자, 한번 다시 볼게요. 여기에서 이십만 원이던 뭐 이 자리에서 오십만 원 간다. 그러면 몇 프로죠? 이백에서 삼사백 퍼센트 아닙니까? 이백에서 삼사십 퍼센트, 아, 삼사백 퍼센트 가는 종목들이 상당히 많아요. 근데 지금 심리적으로 압박을 받아가면서 이렇게 기다려야 되고, 여기에서 과연 수익이 날지 안 날지 정확하게도 판단이 안 나는 상황에서 예, 그냥 무조건 기다리고 기다린다는 것은 별로 이렇게 옳은 방법은 아닌 것 같다라는 거죠. 음, 제가 이, 이 구간에서는 예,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상당히 예, 그죠. 좀 안 좋게 보셨지만 지금 조금, 그러니까 제가 분명히 이 자리에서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이런 자리에서. 이 자리까지만 해도 제가 말씀드린 게, 그래, 일단은, 어, 뭐, 어떻게 말씀들을 하시던 결과론 저는 보여드리겠다. 그러니까 신라젠뿐만이 아니라 모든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게, 그쵸? 좀 지겹게 말씀드리죠. 그 제약바이오에 있어서 종목을 제가, 어, 분석할 때 나중에 보셔라. 뭐 셀트리온도 그러고 모든 제약바이오에 있어서 제가 분석할 때 그냥 나중에 보시면 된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 내용이 이런 내용이고, 그 다음에 이제 추매에 대해서는 저는 아직까지, 저는 이제 생각한 가격은 있어요. 어, 이런 분들, 제가 이 칠만 원, 팔만 원 제가 이렇게 설정을 해 놓지 않았습니까? 이게 몇 개월 전에 제가 설정을 해 놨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지금 뭐 칠, 팔만 원을 뭐 얘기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어, 그래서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지금은 잘 모르겠고, 일단 흘러내려가는 모습 또는 여기에서 바로 반등이 한번 더 나올 수도 있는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 반등이 나오는 모습을 예, 보면서 대응을 해야지, 어, 지금 바로, 어, 얼마가, 어, 추매다 라고는 말씀드릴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추매가 아니라 저는 매수를 한다 그러면, 어, 지금 이 자리는 굳이 안 할 것 같아요. 예, 지금 이 자리는. 그러니까 올라간다 하더라도 저는 안 할 것 같다. 예, 이렇게 예, 말씀을 좀 드려보고요. 그 다음에 생명과학과 파워도 한번 같이 보시면 똑같아요. 지금. 지금 공매도가 이게 왜 많다라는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이 비중이. 공매도 없어요. 지금 별로. 이때랑 뭐 별 차이가 있나요? 자, 그리고 파워 보겠습니다. 파워는 공매도가 여기서 이제 많았죠. 근데 지금 생기는 이유가, 그죠? 별로 인기도 없었던, 어, 관리 종목에서 이게 급등이 나오니까, 제가 만약에 이 공매도를 친다고 하더라도 예, 이런 데서 치죠. 이런 데서는 치진 않겠죠. 이런 데서는. 근데 여기서도 지금 올라가기 전 여기, 여기가 가장 많았어요. 가장 많을 때는 직전, 상승하기 직전.
저도 이때 제가 이제 파워디에서 말씀을 드리지 않았습니까? 다른 거 다 올라갈 때 조용할 때 이게 가장 좋았다. 차트상으로 봤을 때. 근데 공매도는 가, 음, 가장 많았을 때예요. 근데 지금 보면 공매도가 맞았나요? 그냥 차트 위치적으로 맞았나요? 이 상승한 거 보면 의미 없어요. 저도 그래서 공매도 제가 분석을 안 해보진 않았겠죠. 그러니까 공매도를 가지고선 상승 하락을 알 수 있다 그러면 공매도 분석만 하죠. 차트 분석은 또 수급적인 부분, 차라리 어, 이런 말씀 제가 드려볼게요. 에이치엘비가 재료가 확실하고 그 다음에 어, 어떤 내용이 확실하다 그러면 그 재료만 믿고, 아, 재료가 지금, 어, 좀 이러한, 이러한 재료가 이렇게 있는데 좀 빠지는 것은 그래도 재료만 믿고 그냥 가면 된다. 이게 정답이죠. 이 공매도 때문에 빠진다 라고 얘기하면 이건 안 되는 거죠. 그러면 재료를 믿는 게 아니라 공매도 표만 보고 그냥 여기, 아, 여기가 많으니까 공매도가 많으니까 매도. 자, 공매도가 가장 적었을 타이밍 요런데, 이런 데나 뭐 이런 데나 뭐 이런 데, 아니면 이런 데, 그쵸? 여기 요런 데 조금씩 있잖아요. 이런 데가 매수, 매수, 매도, 뭐 매수, 매도, 매수, 매도 이렇게 하면 되죠. 이 차트를 볼 이유가 없죠. 그러니까 이게 한 가지만 가지고선 한다 그러면 주식은 누구나 돈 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좀, 어, 좀 정리 좀 해드리고 말씀을 좀 드려보는데, 그냥 공매도에 대해서만 집중을 하다 보면, 아, 진짜 공매도 때문에 빠지는구나. 그러니까 이 추천한 사람에 대해서, 아, 그래, 네 잘못이 아니라, 아, 공매도 때문에, 이 기관들의 이 얘네들 때문에 빠지는 거니까 그래, 그냥 넘어가자. 그냥 그렇게 넘어가실 수 있다 그러면 넘어가시는 거지만, 저는 예, 아니다라는 거죠. 추천을 여기에서 했다라는 자체가, 저도 어, 그때 이 당시 제가 말씀을 어, 드린 게 뭐냐면, 이메일로 어, 뭐 어느 어느 누구 전문가가 여기에서 몇십 프로, 아니, 그러니까 몇십만 원 간다 그래서 추천이 들어왔다. 뭐, 예, 그때는 예를 들어서 매수면은, 아, 공매도가 적어서 매수를 했다. 아니면 추천을 했다. 이렇게 얘기가 나와야 되는 게 아닌가요? 이렇게 하락할 때 공매도를 얘기를 했다 하면 매수도 할 때, 아, 공매도가 좀 적어서 매수를 한다. 그게 아니라 저는, 예, 그분에 대한 이 솔직한 마음이 뭐냐면, 자, 보면 재료도 살아있고 개인들도 많이 들어오는 상황이고, 그 다음 저항이 없잖아요. 지금 보면 여기 저항이 없기 때문에, 아, 이건 바로 짧은 시간 안에 급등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그런 단순한, 예, 분석 때문에 어, 아마 추천이 나간 게 아닌가. 저는 그렇게 좀 정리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모든 종목이 그래요. 자, 한번 볼까요? 음, 지금 제가 여기, 어, 네이처셀 한번 보면, 자, 네이처셀 보세요. 네이처셀 같은 경우에도 지금 뭐 공매도를 여기 보면 여기 가장 많잖아요. 이렇게. 그리고 주가가 올라왔을 때 오히려, 예, 뭐 비슷비슷해요. 많다라고 할 수도 없고, 예, 적을, 적다라고도 할 수도 없고. 자, 신라젠 볼까요? 신라젠 보면 여기, 예, 또 숏커버 여기에서도 얘기를 안 할 수가 없겠죠. 분명 하겠지만 제가 말씀드렸죠. 숏커버 얘기하지 마시라고. 예, 그것은, 예, 그냥 누구나 얘기하는 저점에서 공매도가 들어오면, 예, 그냥 누구나 얘기할 수 있는 그런 내용이기 때문에, 예, 그것은 저는 별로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지 않고요. 그 다음에 이 부분, 자, 여기, 여기 지금 뭐 신라젠이 요번에 빠지는 게 이게 공매도 때문에 빠진다라고 얘기할 수 있나요? 과연? 이런데 비중이. 예, 이렇게 좀 정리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에이치엘비에 대한 기술적인 그 위치나 그런 것은, 예, 따로 영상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